유도순 목사입니다. 우리들에게 2019년을 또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1월 1일 첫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증언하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여섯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3장입니다. 주제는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는 구원계획에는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가 걸려있다. 이게 최우선적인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아담의 후예인 우리들이 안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사망입니다. 두 번째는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나이다 한 이 벌거벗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한 하나님 앞에서 추방을 당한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성도들에게 전해줬는가? 그래서 천국문을 열어줬는가? 그들은 이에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이 사람의 문제가 뭡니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이제 이렇게 메고 와서 주님이 앉은 지붕을 뜯고 이렇게 달아내렸습니다. 이 사람의 문제가 뭡니까? 표면적으로 보면은 중풍병자, 중풍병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의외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이 사람의 문제가 뭡니까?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주님을 찾아온 사람 중에 최고위 인사가 니고데모입니다. 그리고 와서 하는 말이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는 거예요. 예?
만일 우리들에게 누군가 이제 교회 목사님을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면, 아, 이 사람도 그리스도인이구나. 이 사람도 구원을 얻었구나. 아, 이 사람이 장로감이구나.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나니라. 네가 거듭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건 참으로 중요하고도 심각한 말씀입니다. 교회를 5년을 다녔어도 10년을 다녔어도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어도 육으로 난 건 그냥 육이고 거듭나지 않으면은 그냥 육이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거듭난 사람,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럼 첫째로 반드시 죽으리라의 해답이 뭡니까? 이 점을 에스겔에게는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예? 그런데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 뼈들에게 생기가 들어가게 함으로 살아. 이게 문제에 대한 해답인 겁니다. 주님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을 들어 보면은 우리 주변에는 아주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곧 이때라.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할 때 그 아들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에 듣는 자는, 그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것이 반드시 죽으리라에 대한 해답입니다. 그러면은 이 중생하는 것이 어떻게 해서 가능해졌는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요한복음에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는 말씀이 무려 25번이나 나옵니다. 한 알의 밀이 밀알이 땅에 떨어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고, 만일 주님이 십자가 지시지 않았다면은 우리는 거듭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그 죽으면 이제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게 된 겁니다. 이 점을 베드로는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씨가 퍼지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거듭나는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되었나니라. 복음을 이제 전해주고 영접할 때 거듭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이 거듭남, 중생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겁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굉장히 아주 강조적인 말입니다. 누구든지 목사다, 장로나 권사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저 거듭났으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지금 우리는 영이 거듭났습니다. 몸은 이렇게 늙어가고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너의 죽을 몸도 이것도 살리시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예? 마치 계란 속에서 말입니다. 병아리가 내나오듯이 이건 아무나 이렇게 영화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거하는 자, 즉 거듭난 자만이 이제 가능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듭난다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됩니다. 때는 이미 늦었고 다른 사람들은 다 영화가 되는데 나 자신이 영화가 되지 않는다, 변화가 되지 않는다면은 그 비극을, 그걸 누가 책임을 질 것입니까? 여기 바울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빠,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게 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누구냐면 영국 그 황실에 이제 황태자가 태어난 겁니다. 어린애가 태어났어요. 온 영국이 축하하고 기뻐한 겁니다. 그러면은 많은 영국에 태어나는 많은 아이들 중에 얘가 다른 점이 뭡니까? 얘는 황실의 씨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불신자와 다른 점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황실의 씨, 거기에다 비할 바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그 씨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 감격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여기 보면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다음 절에서는 내가 아들이다. 내가 아들이다. 여러분, 예? 이 차이가 뭡니까? 너희가, 이것보다는 내가, 내가. 바울의 마음이 뜨거워진 겁니다. 감격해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들이면 유업을 이을 자니라. 얘가 장차 영국에 이제, 예? 왕이 될 그런 씨가 있는 건 거죠. 자, 두 번째로 벌거벗음의 해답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But why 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그러시나? 또 신약에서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But why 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하는가? 예? 그것은 우리들의 대속제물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린 양을 십자가에 달으시고 가죽을 벗기듯 해서 우리에게 가죽옷, 의의 옷을 입혀주시려고 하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그 영광에 돌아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럽니다. 예? 이거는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하신 말씀입니다. 복음이 뭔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라는 겁니다. 예? 이걸 받아 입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돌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소유가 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의입니다. 이 가죽옷도 하나님이 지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다는 거죠. 또 이걸 전하면 그 사람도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이게 벌거벗음에 대한 해답입니다. 창세기 3장에는 두 종류의 가리개가 있습니다. 이 대조를 보십시오. 아담하와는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부끄러운 벌거벗은 걸 가리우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어요. 예? 이사야서에는 우리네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무화과나무 이파리 같이 다 부서지고 만다. 그런데 이사야 61장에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셨다는 겁니다. 가죽 옷을 입혀주신 거죠. 이 벌거벗음의 심각성을 보십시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포도주를 먹고 벌거벗은지라. 여러분, 노아의 성경은 노아는 930살인가 살았어요. 그걸 낱낱이 다 기록한 게 아닙니다. 근데 이건 왜 기록하게 하셨는가? 누구의 모습과 같습니까? 아담하와의 모습과 같은 거죠. 아마 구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가장 수고를 많이 한 사람을 들라면은 노아일 겁니다. 그러나 노아도 그 공로로 구원 얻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벌거벗은 자와 같다는 것이죠. 예? 그걸 보여주신 겁니다. 근데 셈과 야벳이 그걸 덮어드렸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예? 노아는 말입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러는 거예요. 셈과 야벳을 칭찬하고 있질 않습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이 같이 덮어드렸는데도 셈의 하나님 여호와만 찬송하고 있다 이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리스도를 노아의 세 아들 중에 셈의 줄기로 보내셔서 우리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워 주실 것, 그걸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에서는 이렇게 족장들, 이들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들어서 이렇게 예언을 하게 하신 겁니다. 다윗도 보십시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놀랍게도 말입니다. 다윗도 죄가 가려진다고 하는 이 칭의 교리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벌거벗음이 이처럼 심각하고 이에 대한 해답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추방당함의 해답은 분명해집니다. 예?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이제 의의 옷을 입은 거죠. 예? 그걸 믿음으로 받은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샤. 이게 첫째 추방이 이제 축복입니다. 하나님도 의로우시고 예수 믿는 우리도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서로 화목하게 됐다는 거죠. 이걸 알고만 있어라. 믿는다고 말하라. 그러시는 게 아니라 누리라고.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 누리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어느 말씀이 생각납니까? 추방을 당한 겁니다. 근데 여기는 들어감을 얻는 거예요. 근데 벌거벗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의의 옷을 입고 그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언제 들어가는가? 이 땅에서는 예배를 드릴 때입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드릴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나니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갈 소망이, 그래서 바라고 우리에게 그 소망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 추방을 당한 문제에 대한 해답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요, 하나님께서 아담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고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21절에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고 24절에서 그 사람을 쫓아내셨어요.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이 점이 우리가 바벨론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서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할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은 추방하시는 게 끝이 아닙니다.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니까 아담 하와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혀 추방하신 것은 때가 되면 너희들에게 이 의의 옷을 입혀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그런 묵시적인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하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현재는 재앙이지만 그러나 장래는 너에게 소망과 장래는 너에게 영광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창세기 1장 3부터 3장과 계시록 2장부터 22장 이 세 장을 대조해 보십시오. 저는 창세기 1, 2, 3장을 지금 6번에 걸쳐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확고하게만 되면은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근데 계시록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또 배피를 지으리라. 근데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다시 사망이 없고, 그리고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생명나무 길을 지키게 하셨다. 근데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또 문들을 통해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었으니, 이렇게 하나님은 이 구원 계획은 회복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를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여러분, 지금 벌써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러나 장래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나 우리의 구원이 완성된 건 아니란 겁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주님이 재림하시면 우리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영화롭게 된다는 겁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깨끗하게 하나니라. 예수 닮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다. 이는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여러분도 아멘입니까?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도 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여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아멘.